어디 쪽 내렸는지 모르지.
응, 못 봤어.
우리 집 들어온 것 같은데?
어? 성훈아, 죽으면 안 돼.
여기 우리 집인가 보다.
갈게.
문 열리는 소리.
갈게.
한 명 기절.
나이스. 나 너희 집에 들어갈게 그냥.
네.
야, 몇 명이야? 야, 안 돼!
아, 이거 건너편 집이었어. 한 명. 한 명은 여기 기절, 한 명 건너편 집이야. 여기, 우리 여기 집에.
오케이, 오는 거 잡을게.
네. 왔다. 나이스. 킬 떴다, 내 거.
다른 팀이야. 다른 팀이야. 아, 시뮬레이션 완료.
어,
와라. 미안. 괜찮아, 괜찮아. 당황하지 않고. 얘 총알 다 썼다.
나이스. <laughs>
친구 온다. 오케이, 시뮬레이션 완료. 한 명 일단 기절시켜놓고.
나이스.
어?
아, 뭐야,
헛소리 하지 마, 임마.
뭐야.
기절한 척 하면서.
안 누웠네.
망했는데? 빨리 튀어. 이건 튀는 게 나았어. 저 언덕 위에 있는데? 망했다.
어디?
저 언덕 위에 있어. 나무 뒤에. 나 안 보이게.
느꼈어?
아니, 들킬 뻔해서 나무로 옮겼어. 탄으로 한 명은 다 잡을 수 있을까?
어, 저기 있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기까지 다?
아니?
어,
아니야, 쟤네는 수류탄 어차피 어디서 날라온지 몰라. 얘네 없애야 돼.
나이스.
응, 어디서 쏜지 모르죠? 아, 들켰.
나이스. 잡았지?
다 잡았어. 이제 뒤로 빠져. 하, 연막 안에 있어서 안 보일 테니까 빨리 가서 누워야겠다.
나이스. 쟤네 다 잡을 수 있다.
헛소리 하지 마, 임마.
나이스. 나만 못 보게 해, 제발. 날 못 보게 해주세요. 제발. 쟤네 다 잡을 수 있어. 나는 할 수 있다. 한 명만 잡자. Oh my god! 아니야, 소음기라 못 들었어.
들켰다.
오! 괜찮아. 떡배야, 난 떡배야.
오, 나이스.
친구 죽여. 할 때 뭔가 스쿼드로 하는 게 재밌지 않아?
그건 맞아.
사람이 좀 많아야 재밌어, 배그는. 너의 브리핑만 믿고 있을게.
<laughs> 오케이.
또 왜 그래? 아까서부터 트림을 몇 번 하는겨? 이다, 그지? 내 집 들어오겠다.
어, 또 들렸다.
내 집 들어온다.
가줄까?
아니야? 두 명이면 밥이지. 근데 나 방금 봤나?
크루즈 계속 나왔네.
올라오려다가 안 올라오는데? 어, 뭐야?
가는 중.
살려줘.
나 왔어.
오!
누가 잡았어?
살았다. 끝, 끝, 끝. 하... 나 떡배 한 발도 못 맞췄어. 뭔데?
어, 나이스.
모냥 M4로 깔끔하게 끝났지. 120, 320, 320.
어디, 어디? 어, 확인, 확인.
쏴도 돼?
쏠까?
쏴도 돼? 아니야, 얘 또 뒤에 누구 있어.
기절, 기절.
나이스. 너 조심해.
네, SR 같은데?
나 어그로 끌 테니까 쏴.
뚝배기 한 대 맞췄어 너가? 어차피 제 친구 죽었어.
누구? 못 살리는 거가? 나이스.
나이스. 더럽게 못 맞춘다 쟤. 조심. 자기장 온다. 그냥 갈 수도 있어. 아, 지붕 타고 가볼까? 아, 저쪽 지붕까지는.
아, 잭 빠졌다.
뺐어? 확실히 뺐어?
어, 어.
아니, 안 뺐어.
아,
나이스. 아, 나 AKM 못 써먹겠는데? 뭐해?
135발 됐어. 먹고 먹으니까.
피 채우고 가야자. 너무 무서운데? 아, 자기장까지 들어갈까? 야, 이 대놓고 그렇게, 오케이. 역시 대놓고 피 채우는 거지.
<laughs>
누가 봐도 쏘기 쉽게.
아, 근데 이거 3배율 좀 쓰레기인데?
오오오오 오, 아니, 우리 쏜 거 아닌데.
우리 쓰는 거야?
저기 있다. 15.
어디? 15?
15 도로 오고 있어 이제. 쏠까? 엄청 멀어. 엄청 멀어. 쏘지 말자.
안 보여.
너무 멀어, 너무 멀어. 너무 멀어, 너무 멀어.
오케이.
우리 앞만 주시하자.
어?
오, 누구야, 누구야? 야, 석궁인데?
진짜네.
석궁 미쳤는데? 누가,
야, 야, 쏜다, 쏜다.
오케이. 누가 중세시대 전사 있냐?
어디지?
야, 나 왜 도트가 없는데? 나 왜 도트가 없어?
나이스. 조금 나네.
아니?
어딨어, 근데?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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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오, 야, 나 도트가 없어. 왜 이래? 잠깐만.
에, 빨리 여기서 도트 챙겨.
오케이. 되는데, 이젠? 한 50m도 안 되겠다. 야, 저기 있다. 앞에, 앞에. 앞에, 앞에 240.
어, 확인, 확인. 어, 확인.
쟤 뚝배기 깔 수 있겠어?
야, 야, 바로 앞에. 기절, 기절.
오케이, 나이스.
내 친구인 것 같은데? 야, 나 뚝배기 터졌다.
오케이. 야, 쟤 총 잘 쏘는데?
어.
친구 살리잖아. 저거 막아야지. 2, 3, 4, 5. 죽었다, 친구.
Nice.
쟤 바본가? 뭐야? 야, 죽여볼까?
Kill, kill.
아, 오케이. 나이스. 확kill. 우리 아래쪽에 없었어?
뚝배기 있어?
나 조끼 갈아야 되는데. 야, 조끼 있어? 오, 군용조끼.
오, 온다, 온다.
군용조끼 리필 개꿀이네, 아까서부터. 극혐이네. 어떻게 가냐, 저기. 가는 것도 문제지만 가서도 문제인데? 야, 우리 옆에! 우리 옆에 있어, 우리 옆에 있어.
어디, 어디? 어, 확인, 확인. 기절.
나이스.
아니, 내가 왜?
어디야?
바로 앞에. 바로 앞 바위. 바로 앞 바위. 수류탄 던지는 것 같아.
여기?
너 바로, 나 수류탄 던질 테니까 바로 빼, 너는.
네.
1, 2, 3, 4, 5, 6, 7. 나이스!
나이스.
끝, 끝, 끝.
다 잡았어?
어, 다 잡았어.
어, 미쳤네? 야, 집안 자기장아, 너 빨리 피 빨아, 먼저.
가자, 가자. 이거 그냥 튀어야 돼, 우리. 어?
어, 야, 집안에 있다. 나왔다, 나왔다.
야, 누구 나오는데? 야, 그렇게 대놓고.
아, 한 명. 아, 저거 딸핀데, 아, 까비.
325 바위. 두 명이야, 너 양각이야? 어, 그쪽에 있으면 양각 아니야. 오오오! 뒤에, 뒤에, 뒤에였어. 어, 뒤에였어. 바로 뒤에였어.
무빙, 무빙.
어, 야, 너무 멀어서 쟤네 못 쏴. 저 바위까지만 가. 어, 아니, 너 쟤야, 쟤. 야, 글로 가면 안 되지.
왜?
오, 야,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오른쪽에 저기 있었어.
아, 가보.
어, 야, 그쪽, 그쪽. 숙여, 숙여. 아니다. 너의 대범함에 놀랐어.
자기장 안 들어와 있는지도 몰랐어, 나는.
응, 난 너가 거기 나무에 가만히 있어서 와, 승훈이 자리 개꿀이네 하고 있었는데. 어, 어디 가지?
<laughs> 가, 그냥?
그래? 근데 너가 가는 길이 좀 좋아. 약간 너의 말을 들어야 돼, 배그에서.
네, 가보자.
내가 너랑 배그를 할 때마다 느끼는 건데, 너가 가던 데를 가면은 뭔가 잘 돼. 근데 한 5번 중에 한 2번은 안 그렇지만, 어? 2명이다.
어디, 어디?
나이스.
아,
오케이. 넌 큰일 났어, 이제.
누구?
지붕에 하나 더 있어. 킬.
나이스. 나이스.
지붕 2명 컷. 한 명 아래 있어. 아까 봤어. 우리 쪽에도.
다 잡았어, 지금?
근데 승훈아.
여기, 너네 집 앞에 나야.
아, 그 집에 누구 들어간 줄 알았어, 나. 아까 발소리 들렸는데, 거기. 아, 아주 깜짝 놀래.
나왔다.
오케이. 아, 이런 거는 바로 앞에 가서.
여기 바로 앞 상자, 바로 앞 상자.
오케이. 수류탄 있어, 나. 1, 2, 3, 4, 5.
아, 뭐야, 딴 데 쏜다.
야, 엄청 많다. 일단 한 명 기절시켰어. 야, 집 반대편이다. 너 거기 계속 기절해 있어봐.
아, 반대편 바로. 야, 나이스, 나이스.
킬, 킬, 끝.
나,
저 반대편 집에는 내가 봐놨어. 어차피 쟤 우리 못 쏴. 안 보여.
저기 한 명 멀리 있어, 멀리 있어.
어, 멀리 있어. 어. 그냥 뛰는데? 쏴볼까?
오케이. 미안. 여러 명이야.
어디 있는데?
305. 봤지? 봤지?
아, 확인, 확인.
봤지? 확인했지? 나무 뒤에도 한 명 있어.
어. 여기.
아, 잘못 쐈나? 내가 방금 에임이 살짝 극혐이었는데.
한 명 기절, 한 명 기절. 아!
야, 근데 너, 야, 뭐 샷건이야? 뭐로 맞춘 거야?
아니, 윈체스터, 윈체스터.
야, 나 글로 갈 수가 없는데 너 두 번째 기절이잖아. 갈게, 갈게, 갈게.
어, 맞아.
어차피 쟤네 친구 살리느라 안 올 거야.
못 올 텐데, 이거? 아, 내가 떨어질게, 내가 떨어질게.
야, 너 아니야. 어차피 나 올라가는.
아, 아니다, 아니다.
야, 너 근데 죽겠는데?
아, 나 이거 버려야 될 것 같은데.
안 돼. 널 버리면은 안 돼.
야, 나 죽었어.
안 돼. 네.
이거 뭔 소리야, 이거.
너무 맛있는데? 안 돼.
<laughs>
쟤는 그냥 가는 게 맞는 거겠지? 저기로 쟤네 따라가야겠다.
어.
아, 쟤는 자기장 아닌데? 아니, 저 자꾸 쏴대. 어, 짱 잘 쏴.
오.
야, 내가 보기엔 핵 같아. 총 개 잘 쏴. 핵은 아니지만.